오늘 전주 천변, 이곳은 남천 고수부지 위에 바위 틈새에 피어있는 수선화 앞에 있습니다. 바람에 살랑거리며 별처럼 미소 짓는 수선화가 무척 아름답습니다. 그래, 봄이 왔는데 봄이 아닌 날씨, 며칠간 무척 추웠었죠. 오늘은 언제 그랬냐는 듯 맑은 하늘, 흐르는 냇물, 바위 틈새에 여기저기에 피어있는 수선화를 보면서 마음이 기쁘고 흐뭇합니다. 이 수선화의 미소를 보면서 마치 인간 사회를 비웃듯이 또 이 자연처럼 살아가라는 듯 가르침을 주는 듯이 이 무언의 말씀이 들리는 듯 합니다. 이렇게 예쁜 한울님을 마주 대하니까 내 마음도 예뻐지고 생각도 아름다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 수선화도 자연이고 사람도 자연입니다. 인간 사회의 무한한 경쟁과 다툼, 시기, 질투, 이 자연 앞에 부끄러운 우리 인간의 자화상이 생각납니다. 그래, 수선화가 다시 나에게 말을 거는 듯합니다.
사람들도 우리와 같이만 살아라. 그러면 바로 그곳이 천국이고 극락이고 신선의 세계다. 이러한 말씀이 들려오는 듯합니다. 천어, 하늘님 말씀은 꼭 귀에 들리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들려옵니다. 이 노란 수선화가 마음으로 말해주는 그 이야기가 바로 천어, 하늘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수선화가 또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와 똑같이 예쁘고 맑고 아름다운 사람이 있다. 그건 바로 아이들이다. 어린이다. 어린이는 바로 우리와 같은 수선화, 그런 사람들이다. 그렇습니다. 이 수선화는 바로 사람으로 치면 어린이들과 같습니다. 어린이와 같은 마음으로 살아가면은 수선화와 같은 아름다운 세계에서 살아가는 것과 같다고 생각됩니다. 그래, 수선화야 고맙다. 너의 진심 어린 한마디가 나를 깨우쳐 주는구나. 사람도 자연이다. 수선화도 자연이다. 사람이 자연을 해치고 자연을 오염시키는 것은 바로 사람을 해치고 사람을 오염시키는 것이다. 그것은 더욱더 하늘을 오염시키고 하늘을 해치는 것이다. 이 수선화를 바라보면서 우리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어린 아이, 어린이의 해맑은 웃음처럼, 예쁜 마음처럼, 거짓없는 얼굴처럼 바로 어린이와 수선화는 이 세상의 교훈입니다. 고맙습니다.